570번 지민이는 지하철만 이용하여 4일 동안 A도시를 여행하려고 한다. A도시는 충전카드 또는 시티패스만을 이용하여 지하철을 탈 수 있고 지하철 1회 이용요금은 1,000원이다. 4일 동안 지하철을 몇 회 이상 이용할 경우 시티패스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이랬죠. 자, 그러면은 요거를 몇 회 이상이라서 이걸 X회 이용한다 되겠죠. 지하철을, 그죠? X회 한다 그러면은 충전카드와 시티패스를 섞어서 사용할 수 없다. 충전카드 사용 시, 자, 구입비 얼마 듭니까? 3,000원 들죠. 필요한 금액만큼 충전 가능하며 요금은 10%를 할인하네. 그러면은 일단 이거는 금액이 얼마 드냐면은 X회 동안 3,000원 충전카드 구입비가 듭니다. 기본적으로 그 카드가 들고, 그 다음에 지하철 1회 이용요금은 1,000원이잖아요. 1,000원 곱하기 그 다음에 X회죠. 그 다음에 이게 뭐라고? 할인이잖아요. 할인이니까 이제 이게 묶고 나면 어떻게 돼요? 1 빼기 이렇게 되죠. 100분의 10, 0.1. 이제 이거 좀 익숙해집니까, 이거? 원래는 이렇게 되죠. 1000x인데 마이너스 1000x 곱하기 100분의 10 할인. 자, 막바로 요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이제 조금 축약이 되죠. 그죠? 풀이 과정이. 됐습니까? 요런 식으로 하자 이 말이지. 자, 이래놓고 잔액은 환불 가능하며 구입비는 환불 불가능. 영훈이 갖고 있어야 되네. 자, 시티패스 사용 시는 1일권이 8,000원이고 1일 동안 무제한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8,000 곱하기 4죠. 4일 동안 하니까. 자, 이렇게 되는데 몇 회 이상 이용할 경우 시티패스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한가 했으니까 이쪽이 돈이 많이 들면 되잖아. 이제 지하철 충전하는 것이 돈이 많이 들면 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등호가 저 방향이 되죠. 딱 되죠. 이렇게 되고, 그럼 충전카드 먼저 전개를 합시다. 3000 플러스 0.9니까 1000 곱하면은 900x 되죠. 그리고 그다음 이렇게 되고 48, 32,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그다음에 900x 더하기 3000 이렇게 되고 32,000. 3000이 우변 이항하면은 900x 되고, 그 다음에 요리 되고 32,000에서 3,000을 빼게 되면은 29,000 이렇게 되죠.
공 두 개 없어지고 양변에 9로 나누면 9분의 290이 되죠. 이거는 9, 3, 27, 20 나누니까 9, 2, 18, 32점 얼마 얼마 되겠네. 그죠? 그러면은 33회 이상 이용할 경우 시티패스가 유리하게 됩니다. 571번 휴대전화 통화요금이 다음과 같은 두 요금제가 있다. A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려면 한 달 휴대전화 통화시간이 몇 분 미만이어야 하는가 이랬죠. 그죠? A를 보게 되면은 통화요금이 16,500원의 기본 요금에 더하기 그 다음에 한 달 동안의 그 초당 통화요금은 이거 자 초당이니까 몇 분이니까 이거 X분이라 합시다. 몇 분. 그럼 X분이면은 X 곱하기 60을 해야 이게 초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곱하기 4원 이러면 되죠. B 요금제는 3만원 내고 그 다음에 X 곱하기 그 다음에 60. 자, 이게 초로 바뀌고 그 다음에 곱하기 1원 이래 되죠. 이래 놓고 A 요금제를 선택하는 것이 유리한가를 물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금이 이렇게 되잖아. B가 많이 들게 하면 되죠. 그죠? 그죠? B보다 적게 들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되잖아. 됐죠? 자, 전개합니다. 전개하면은 16,500원 더하기 그다음 46, 24, 240x 되고 3만 더하기 60x 60x 좌변으로 가게 되면 180x 16,500원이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13,500 되죠. 빼게 되면. 자, 그 다음에 0 하나는 이렇게 딱 10을 나눠주고 x가 18로 나누게 되면 양변은 18분의 1351이 됩니다. 3으로 나누면 3, 4, 12, 3, 5, 15, 3, 6, 28 또 되죠. 3, 1, 3, 3, 5, 15, 3, 2, 6, 2, 7, 14, 2, 50. 뭡니까? 75분 미만이랬죠. 75분 미만 딱 되잖아. 그래서 3번이 됩니다.
572번 소율이는 생일을 맞아 친구들과 고기 뷔페에 가려고 한다. 고기 뷔페의 1인당 이용요금은 12,000원이고 했죠. 다음과 같은 할인 혜택이 있다고 한다. 몇 명 이상부터 통신사 제휴카드로 할인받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 자, 이런 식으로 돼야 되죠. 금액이, 그죠? 하나의 할인 혜택만 받을 수 있다. 통신사 제휴카드는 전체 이용요금의 20% 할인입니다. 전체는 1인당 이용요금이 12,000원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몇 명 이상, X명 이상이라면, X명이라면은 그 금액 계산은 12,000원 곱하기 X에 곱하기, 자, 할인이니까 1-0.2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이거 생일 이벤트는 생일자 포함 3인까지 60% 할인. 자, 3인까지입니다. 그러면은 12,000원 곱하기 3명 하고 요거는 60% 할인이니까 1-0.6을 일단 해야 되겠죠. 그죠? 맞죠? 자, 이렇게 하고 더하기, 그 다음에 이거 초과된 인원이 누굽니까? X-3명. 3명까지만 이제 한댔으니까. 그 다음에 X명 갔으니까 X-3명은 12,000원을 내야 되잖아요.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죠. 조금 까다롭지만은 그 앞에 거를 좀 열심히 하면은 이 말을 좀 알아듣기 시작하는 거죠. 자, 할인이나 일단 주안점은 이제 이런 거죠. 요런 거, 요런 거 익숙해져야 된다. 이제부터. 자, 이렇게 딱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0.8 되죠. 그럼 12,000 곱하기 0.8. 8, 2, 16, 8, 1, 8, 9. 그럼 0 두 개만 이렇게 붙여주고 9600x가 되죠. 되고 0.4입니다. 0.4니까 요거 36,000원이죠. 그 다음에 4를 곱하면 4, 6, 24, 4, 3, 12, 14. 그리고 0 두 개 붙여주면 되고, 이렇게 계산되고, 더하기 이걸 곱하면은 12,000x 마이너스 36,000 됩니다. 12,000이 좌변으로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12,000이 되고 x가 되고, 그럼 0, 0, 4 마이너스 2400x 되고 14만 4천이죠. 14400. 14,400이지. <laughs> 자, 14,400. 이게 돼야지. 14,400. 자, 이게 됩니다. 순간 이거 14만 4천 갖다 꼭, 그죠? 저만 그랬나?
자, 그리고 1 되면은 마이너스 되죠. 0, 0, 6, 5에서 4 빼면 1, 31, 2 되네. 마이너스 21,600이 되고, 일단 100을 나눠주고 양변을 마이너스 24로 나누면 부등방이 바뀌고 24분의 216이 되죠. 4로 나눠지네, 그죠? 이게 4로 나눠지니까 4, 5, 24, 4, 16, 4, 6, 24. 그 다음에 6, 1, 6, 6, 9, 14. 몇 명 이상 붙으니까 9명보다 커야 되니까 10명 이상이네, 그죠? 이런 거 잘 파악해야 됩니다. 이런 거 이상 잘 읽어보고, 그죠? 앞에 거는 571번은 뭐 몇 분 미만 이랬기 때문에 되는 거고, 요거는 이상부터 이랬으니까 9 이상 이러면 안 됩니다. 10명 이상 돼야 되는 거죠. 그죠? 9는 해당이 안 되잖아. 지금 9명보다 커야 되니까. 자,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유리한 방법을 선택하는 문제. A명의 단체 입장권을 판매하는 경우 X명이 입장할 때, 자, A명보다 적게 입장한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X가 A명보다 적지만은 이거 X명의 입장료하고 A명의 단체 입장료, 그러니까 적게 왔어. 예를 들면은 뭐 50명 단체 이용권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30명이 왔는데 이 30명을 A명의 단체 이용권을 그냥 끊어버리는 거야. 그냥 50명 거를. 50명 단체 입장을 끊는 거랑 이 30명을 입장한 거랑 했을 때 이렇게 보다 작아버리면은 30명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50명의 단체 이용권을 끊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유리하다는 게. 그럴 수도 있잖아. 그죠? 수가 단체 이용권을 이용한 것보다 적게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단체 이용권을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리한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걸 잘 파악하면은 어디 단체 관람할 때 좀 도움이 되겠죠. 자, 573번을 보게 되면 되죠. 자, 이게 처음에는 이제 잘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보통 세 개를 하고, 오답노트에 잘 기록을 해 놓으십시오. 30명 이상의 단체 관람객은 뭐 35명, 40명 이렇게 되면 한 사람당 4,000원의 입장료의 30%를 할인해 줍니다. 근데 30명 미만이 온 거야. 미만의 단체는 몇 명 이상부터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가? 30명 미만이어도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살 수 있다. 자, 살려고 하는 거야. 즉, X명이 왔어. X명이 왔는데 이게 30명보다 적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단체 이용권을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X명이 왔을 때는 실질적으로 내야 되는 돈은 각 개당 되면 4,000원을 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4,000X가 되잖아. 그런데 단체 이용권을, 입장권을 살려고 하는 거야. 단체 입장권. 적어 놓읍시다. 그래.
자, 30명보다 적음에도 불구하고 단체 입장권을 구매를 한 거야. 그러면 얼마죠? 단체 입장권은 그냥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산 거죠. 30명 이상 붙으니까 30명 거를 사겠죠. 그죠? 맞잖아요. 30명 거를 살 거잖아. 30명 거 사고 그 다음에 4,000원을 내야 되잖아. 30명을. 그래놓고 뭐죠? 30% 할인하니까 뭐죠? 30% 할인하니까 곱하기 어떻게 되죠? 1 마이너스 0. 100분의 30이니까 1이 되는 거야. 그냥 30명의 단체 이용권을 사버리면 30 곱하기 4,000 곱하기 1 마이너스 0.3 돼버리잖아. 이래놓고 요렇게 되면 되잖아. 맞잖아요. 요것보다 작아지면은 30명의 단체 입장권을 그냥 수가 모자라더라도 사는 게 유리하게 되는 거예요. 이 뜻입니다, 이게. 자, 이거 0.7이고, 이거 그냥 먼저 곱해가 해도 안 되겠다, 그죠? 자, 이러면 3, 4, 12, 0, 4개, 하나, 둘, 셋, 4개 곱하기 0.7 되고, 자, 1이 되고, 4000x가 되죠. 7, 2, 14, 7, 2, 8, 그러면 0, 하나, 둘, 3개 하고, 4000x가 되죠. 자, 0, 3개 되고, x, 4, 2, 8, 4, 1은 4. 좀 자리 위치를 바꾸면은 이렇게 21. 그러니까 21명보다 커야 되니까 몇 명 이상 붙들었으니까 22명 이상 이래 되는 거죠. 3번이 됩니다. 자, 됐습니까? 그 다음에 574번, 575번 또 나오니까 또 두 문제가 더 나오죠. 뒤에도 나오는가? 이 두 문제가 더 나오네. 한 요 정도만 하면은 중2 뭐 충분합니다. 자, 514번. 어느 수목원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1,500원이고 50명 이상의 단체인 경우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1,200원이라고 한다. 50명 미만의 단체는, 맞아. 50 미만의 단체입니다. 몇 명 이상부터 X라면 이 X라는 거는 50명보다 작게 왔어. 50명의 단체를 입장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가 이래놨죠. 50명의 단체권을 그냥 사지 않으면은 한 사람당 1500x1이 되는 거죠. 근데 단체 이용을 사게 되면은 50명 거를 사야 되잖아요. 그죠? 50명 거. 그리고 이게 뭡니까? 한 사람당 1200원이래요. 이거는 할인이 아니죠. 그죠? 그냥 50 곱하기 1200원만 내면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데 얘가 더 많아버리면 되잖아요. 이게. 그죠? 그러면은 단체 50명 걸 그냥 사는 거야. 50명보다 적어도. 이렇게 됩니다. 100을 나눠주고 15x 5, 2, 10, 5, 2는 600 되고 5, 3, 15, 5, 1은 5, 2, 10, 40. X가 40보다 크니까 몇 명 이상부터 41명 이상부터 되겠죠. 5번이 되죠.
자, 오늘도 이거 뭐 어렵기 때문에 활용표는 천천히 정복해야 되기 때문에 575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어느 아쿠아리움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18,000원이고 40명 이상의 단체인 경우에는 입장료의 20%를 할인해 준다고 한다. 자, 입장료 이제 20% 할인입니다. 40명 미만의 단체는 몇 명 이상부터 X명이면 또 이거 40명보다 작단 소리죠. 40명의 단체 입구를 사는 것이 유리한가? 40명이 미만이 온 X명이 왔을 때는 18,000 X를 줘야 되는데, 지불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겠지, 그죠? 그런데 뭐라고? 그냥 단체 40명의 단체권을 끊어버리는 거야. 40명의 단체를, 그러면 40X가 되죠. 아, 40이 되지. 40명이 되고, 그죠? 거기 한 사람당 18,000원이 되잖아. 맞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0% 할인을 받는 거야. 그럼 1-0.2가 되죠. 요렇게 한다는 뜻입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되고. 자, 그럼 이거 조금 간단하게 만들어놨다, 그죠? 18,000이라는 게 약분이 된다. 그럼 X, 요거만 신경 쓰면 되네. 요거 0.8이니까 8, 4, 32, 0 하나다 32. 근데 몇 명 이상부터 했으니까 33명 이상부터, 그죠? 그렇게 단체 관람권을 사는 것이 40명의, 그죠? 단체 관람권을 사는 게 낫겠죠. 단체 관람권. 단체 입장권? 단체 입장권. 자, 됐죠? 33명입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